자, 오늘은 골고루 나라의 왕셰프 읽어줄게.
네, 아빠.
누워봐.
네, 어, 네, 어머니.
아기도 누워봐. 응, 아기도 누워, 누워. 여기 누워, 여기 누워. 어? 아, 아빠 여기 누워? 어, 시아는 어디 누울 거야? 아기, 시아는 어디 누울 거야?
그럼 여기 누워. 여기.
그래, 자, 여기 누워. 자, 여기 누워. 그래, 누워.
민트 입고 싶은데.
뭐, 뭐 하고 싶어?
민트 입고 싶어, 민트.
민트가 지금 있으면 좋지. 지금 없어서 그래.
분명히 내가 갖고 있었는데.
그러게 말이야. 자,
내 이불.
그래. 자,
이불 덮을래.
이불 덮어, 덮어, 자.
춥단 말이야.
그래?
춥단 말이야.
자, 오늘은
안 보여.
안녕 마음아 사 번 골고루 나라의 왕 셰프.
근데 왜 맨날 맨날 왜, 어, 골고루 왕, 왕 셰프 봐요?
맨날 맨날은 아니고 오, 오늘 두 번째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주 먼 옛날에 아주 먼 곳에 골고루 나라가 있었어요. 이곳 사람들은 매일매일 채소, 고기, 생선을 골고루 먹었어요. 그 중에서도 생선은 없고 채소들이 많이 있었어요.
생선 어디 있는데? 근데 왜 사람들 왜 새, 새도 들고 가요?
채소?
네.
여기는 채소가 유명하기 때문이지. 드넓은 채소 농장에서 일 년 내내 신선한 채소를 가꾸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골고루 나라가 발칵 뒤집혔어요. 농장의 채소가 몽땅 사라진 거예요. 채소가 없어졌대. 창고에 쌓아둔 것까지 말이에요. 먹보 괴물들이, 먹보 괴물들의 짓이었어요. 큰일이야. 감자 한 알도 남지 않았으니 골고루 나라 임금님은 마-, 발을 동동 굴렸어요.
골고루 나라 사람들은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고기와 생선만 먹어야 했어요. 삼겹살은 왜냐면 채소를 먹보 괴물들이 다 먹었기 때문이지.
왜요?
삼겹살은 쌍추와 먹고 싶어.
근데 왜 공주들도 왜 채소 안 먹어요?
공주들은 채소를 많이 먹는데 지금 채소를 못 먹어서 되게 아픈 거예요.
왜요?
왜냐면 영양소가 골고루 몸에 들어와야지 건강해지는데 하나가 결핍이 돼서 그래요.
채소가 사라졌대요?
맞아, 채소가 사라져서 그래요. 고등어 조림에는 무를 넣어야 해. 채소를 좋아하는 공주님은 점점 입맛을 잃고 병까지 났어요.
변?
으, 채소 먹고 싶어.
이건 뭐예요?
그건 연근.
잠깐.
그래서
왕셰프다, 왕셰프.
그래,
공, 골고루 왕셰프다.
그래.
드디어 고, 골고루 왕셰프가 왔다.
공주님의 병은 점점 심해졌어요.
근데 공주는 원래 왕자가 있어야 되잖아.
왕자 좀 이따가 나올 거예요.
얘, 얘 왕자 아니야?
얘는 왕이에요.
왕? 얘 왕이에요?
그래.
얘 모자 쓰고 있는데?
아, 그래.
그리고 좀
몸이 아픈 백성도 많아졌어요.
어른들은 왜 이렇게 해요? 어른들은 왜 이렇게 해요?
왜냐면 <laughs> 글자가 잘 안 보여서 그래.
다 보여서 그래?
그래.
근데 이만큼 내려요. 봐봐요.
고민에 빠진 임금님은 어?
이만큼 내려요.
수현이도 내려와서 누워요.
뒤로.
고민에 빠진 임금님은 골고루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요리사인 왕 셰프를 불렀어요.
네! 네. 네. 네.
왕 셰프, 자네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겠네.
네. 네.
당장 이웃나라로 가서 채소를 구해오게.
네.
어?
토끼 여기 있네. 여기. 근데 여기 있잖아.
어, 토끼, 어, 토끼다.
그, 호비, 호비.
Rabbit, 호비. 네, 걱정 마십시오.
아니. 하나 양아기 호비.
왕 셰프는 급히 길을 떠났어요.
내요, 내요, 아니, 핑크야, 핑크.
채소를 싣고 올 커다란 트럭을
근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몰고 말이죠.
근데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봐보세요.
맞네, 색깔이 똑같네. 핑크네. 왕 셰프는 먼저 달콤나라로 갔어요.
달콤나라 어딘데?
달콤나라?
여기에요?
달콤나라는 음, 채소, 골고루 나라 옆에 있어요.
골고루 나라?
저는 골고루 나라에서 온 왕 셰프입니다. 채소를 구하러 왔습니다. 채소? 채소 따위를 먹는다고? 들판에 잔뜩 있으니 마음대로 가져가시게.
근데 왜는,
달콤나라 사람들은
웬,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달콤나라 사람들은 단 것만 먹어요.
근데 왜 이, 이 사람을 왜 사탕 들고 있어요?
왜냐면 달콤나라기 때문이지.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날이면 날마다 쿠키, 초콜릿, 사탕. 그래서인지 임금님도 신하들도
이런 거 엄청 많이 먹으면 이빨 썩었는데?
맞아, 이가 몽땅 새까맣게 썩어 있었어요. 왕 셰프는 들판으로 갔어요. 당근과 시금치를 트럭에 가득 실었지요. 여기 누워? 그래, 아빠 옆에 갈게. 아기도 옆에 와. 자, 옆에 왔다. 여기 누워 이제.
나는 아빠 옆에 오고 싶다.
어, 시훈이 이쪽으로 와.
일어나 이쪽으로 오고 싶다.
어, 여기는 아기가 있으니까. 어, 여기, 오, 더 재밌는 내용이 있다. 누워봐.
나 이거 여기 눕고 싶다.
그러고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채,
야! 여기 눕고 싶어, 여기.
여기 누우면 되지.
음, 나도 여기, 여기 눕고 싶어.
채소 쿠키를 만들었어요. 여기 눕고 싶어?
응.
여기 지금 아기가 누워 있으니까 시온이는 아빠 오른쪽에 누우면 되지.
왜, 나 왼쪽에.
왼쪽에 지금 아기가 누워 있잖아.
그래도, 그래도.
아기가 먼저 있는데 시온이가 오면 차례차례 곰곰이가 차례차례 하라 했지. 차례차례 하려면은 기다려야겠지. 시온이 내일은 아빠 왼쪽에 꼭 자자.
아이, 맘.
어때? 그래.
내일에는 내가 아빠 왼쪽으로 잘 거야. 아.
그래, 그렇게.
아니거든? 아. 아니거든?
어, 야야야, 왜 그래, 시온아. 아휴.
<laughs> 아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우리 딸.
내일은 내가 아빠 옆에 잘 건데.
이리 와, 아빠, 아빠한테 누워.
아빠. 내가 내일에는 내가 아빠 옆에 잘 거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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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내가 내일은 아빠 옆에 잘 거야.
아빠 옆에 지금도 자도 돼.
지금?
이- 지금 오른쪽에, 아빠 오른쪽에 자도 돼.
그래. 응.
어.
아, 아, 아,
자, 어, 아, 아기, 아기, 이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아기, 이리 와. 아, 아기 뚝, 아기 뚝, 뚝, 뚝.
으아!
아, 아기 뚝, 뚝, 뚝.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내 쪽을 자고 싶다.
저기는 내일, 내일은 아, 시훈이가 꼭 아빠 왼쪽에 자게 해줄게. 자, 시아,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우리 딸. 어? 아빠한테 와. 어이구, 아이고, 온다, 우리 딸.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이뻐라.
나도, 나도.
아이고, 어, 시, 시, 시아야, 괜찮아, 괜찮아. 오빠는, 오빠가, 오빠가 시아한테까지 안 가.
계속 하지 마.
어, 뚝, 뚝, 뚝.
나 계속 할 거야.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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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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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시훈아, 옆으로, 옆으로. 시훈아, 옆으로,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시훈아, 밑으로 내려가. 좁아, 좁아, 시훈아, 좁아. 어, 좁아. 빨리, 여기. 아빠 여기 누워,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어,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우리 딸, 어이구, 우리 딸, 어이구, 그랬어, 그랬어, 그랬어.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 우우우. 먹고, 먹고. 아빠 팔베개 빼줄까? 자, 요- 요렇게 편하게 탁 누워. 어이구, 편하다. 어이구, 편하다. 우리 딸 편하다. 우리 딸 편하다. 아이고, 편하다. 아이고, 예쁘다.
내일은 내가 아빠 옆에 잘 거야.
시훈이 오늘 아, 여기 자도 돼, 여기.
아니, 아기 여기도 있고 나 여기도 올 거야.
오케이. 내일은 꼭 시훈이가 아빠 왼쪽에 자게 해줄게.
아기 안 좋아. 아기랑 같이 안 놀을 거야.
안 놀을 거야? 내일은 시훈이가 아빠 왼쪽에 자자. 그러면 되지? 약속.
싫어.
약속.
이렇게 약속. 도장, 복사, 사인, 스캔.
싫어. 아빠 거기서, 거기서 혼자 자.
혼자 자?
난 여기서 잘 테니까.
그래?
응.
알았어. 자,
아빠 여기 오지 마. 그리고 아빠랑도 같이 안 놀 거야.
안 노를 거야? 잠시 해프닝이 있었지만 책도 안 볼 거야?
책도 안 볼 거야.
자, 잠시 해프닝이 좀 있었지만 골고루 나라의 왕셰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책 안 먹고 나 잘 거야.
진짜? 잘 자. 그러면
내 입을 줘.
왕셰프는
내 입을 줘.
어?
내 입을 줘.
이불? 아, 여기 자. 시원이 가져가. 하나, 둘, 셋.
어, 어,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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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왕셰프는 들판으로 갔어요. 당근과 시금치를 트럭에 가득 담았지요. 그러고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채소 쿠키를 만들었어요. 달콤나라 임금님께 드릴 선물이었지요. 오, 세상에 진짜 맛있다. 모두 채소로 만든 쿠키랍니다. 뭐? 채소로 만들었다고? 달콤나라 임금님은 채소 맛에 푹 빠졌어요. 왕 셰프는 기쁜 마음으로 달콤나라를 떠났어요.
아빠 여기 오지 마.
그래, 알았어.
책, 책, 아빠 책도 보지 마.
어, 아빠는 지금 이거 읽던 거 마저 읽을게.
싫어.
왕 셰프는 두 번째로 지글나라에 갔어요. 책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그럼 아빠 다시 줘. 아빠 안 읽을 테니까. 자, 덮을게. 이제 자자. 자, 골고루 나라의 왕 셰프 일 부 끝. 나중에 이 부는 지글나라부터 시작할게요. 안녕. 시훈이 안녕해.
안녕.
시아도 안녕해.
그리고 나 자지?
안녕. 아이고, 골고루 나라 왕 셰프 일 부 끝.
다해도 안 읽을 거야. 목요일에도 안 읽을 거야. 책. 오.